말씀을 보면 들으라 그랬어요. 들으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들으라. 너희 영혼이 살리라 그랬어요. 들으라 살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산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도 들음에서 난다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말씀을 해 주시죠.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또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 김 목사님이 말씀을 듣고 배우고 전하자 그러셨던가? 그 말씀을 제가 그렇게 봤는데, 그 첫째 들어야 돼요, 말씀을. 말씀이 안 들리면, 말씀이 안 들리면 신앙생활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왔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말씀 듣는 데 집중해야 되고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그런 말씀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것은 이 사탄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에 집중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사람의 말을 어떤 때는 듣기 좋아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또 이웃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말, 그런 말보다는 이웃을 비방하고 헐뜯고 때로는 확인되지 않은 그런 말로 해하는 그런 말도 어떤 때는 듣기를 좋아하고 또 그 말을 옮기기까지 한단 말이에요. 어떤 때는 사탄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도 하지요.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인 하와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와는 사탄의 말에 귀를 기울임으로 인류의 타락과 죽음을 초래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좋고 나쁘고가 있을 수 없어요. 호불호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냥 들어야 돼요. 당연히 지켜야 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말씀입니다마는 그 말씀을 때로는 우리가 무겁게 느끼고 지키기 어려운 말씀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멍에란 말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내 멍에를 매라 하시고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그 하나님의 말씀의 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교훈의 멍에를 지기 전에는 멍에를 질 수 없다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일단 그 멍에를 지게 되면은 그 멍에는 쉽고 가볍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멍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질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은혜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율법에서 우리가 해방됐다 하지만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말씀이잖아요. 하나는 뭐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심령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하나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켜서 행한다고 하는 것, 실천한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참 귀한 거예요. 이번에 김정은이가 선수를 치더라고요. 아, 뭐 우리가 계약을 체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잘 지키고 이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말씀 듣고 그냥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잘 듣고 지켜서 행하고 그것이 내 삶에서 녹아들어서 간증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번에 뭐 한국 여행 가서 우리 교회 나오셨던 그 김선아 집사님도 만나서 같이 기도하고 식사도 하고 위로도 하고, 또 우리 예, 장 목사님도 만났어요. 장시춘 목사님 만나 뵀는데 저 경기도 금곡에 계시더라. 제가 만나 뵙기로 했는데 아이 그날 비가 어떻게 아침부터 오는지 한국에 어, 너무 심한 비가 와서 목사님이 제가 있는 숙소까지 오시긴 안 되겠더라고요. 지하철 타고 오시는데 예, 다 그래서 제가 음, 그곳으로 갔어요. 금곡으로. 저희 집사람하고 가서 얼마나 반가워하시는지. 어. 그래서 만나고 저희 교회 위해서 걱정하시고 어, 여기서도 잘 기도하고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목사님 잘 만나고 왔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이번에 간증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어려움이 있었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죠. 제가 항상 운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이번에도 한국에 갈 때 제가 좀 쉽게 생각을 했어요. 이번에 한국 가면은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가니까 한국의 대중교통이 많이 발편, 발달했으니까 버스를 타고 고속버스를 타고 그렇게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천만의 말씀.
그 고속버스 시간이 이게 또 일정하지 않고요. 시내버스 시간 맞추는 것도 그 만만한 게 아니고 그 정류장에서 숙소까지 걸어, 걸어 다니는 것도 그건 만만한 게 아니에요. 택시비가 또 얼마나 비싼 줄 아세요? 여러분, 우리 미국에 사는 거 참 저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고 생각해요. 한국에 있을 때 너무 탁하고 공기가, 여기 딱 내리니까 벌써 공기가 다른 거야. 그런데 제가 있을 때는 그래도 미세먼지가 없었다고 하는 때인데도 공기가 그렇게 탁한데, 예? 여러분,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받은 거예요. 우리 페팩스에 사시는 여러분은. 제가 그래서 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어떻게 움직여 가야 될까, 대전에도 가야 되고 평택에도 가야 되고 뭐 부산에도 가야 되고, 근데 이거 어떻게 움직일까? 그런데 추모 예배 드릴 때 제 사촌 동생이 왔어. 그 사촌 동생, 저희 교회 여러분 오래 다니신 분들은 기억할지 몰라요. 허두라고 제 사촌 동생이 여기 있었는데, 아, 그 친구가 성공해서 어? 큰 빌딩 매니지먼트 하는 그런 아주 성공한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형님 오셨는데 자기 차를 어, 내줄 테니까 형님 이걸 타시라고. 자기 또 다른 차도 있대. 근데 저희 여러분은 렉서스가 좋은 차죠. 어, 저는 여기서는 그 렉서스를 못 몰아봤는데, 하, 렉서스를 <laughs> 내주면서 형님 이거 타시고 운전하시고, 보험도 제가 다 들어놨습니다. 타시고 여행하시라고. 아, 그래서 그 렉서스를 타고 제가 이번에 아주 편하게 여행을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죠. 이 렉서스 타고 아무 사고 없이 잘 움직일 수 있게 해주세요. 아무 사고 없이 즐겁게 잘 여행을 했는데, 마지막에 그 차를 리턴할 때, 마지막 날이 돼서 차를 갖다 주려고 하는데 목적지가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 이 차의 뒷바퀴가 덜덜덜덜 그러더니 이상한 거야. 여러분, 한국에 이 갓길에 세울 수가 없어요. 위험해서. 또 한국 지리도 잘 모르잖아요. 어떡할까? 하나님 기도했는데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laughs> 하고 가는데 저희 집 사람이 저기 앞에 보세요. 한 오십 미터 앞에 카센터가 보이는 거예요. 도시화 고속도로, 고속도로 다 거쳐가지고 이제 용인시에 접어들어가지고 가는데, 용인시도 그게 복잡합디다. 거기 가서 목적지 사 킬로미터를 앞에 놓고 이제는 완전히 플랫 타이어가 돼가지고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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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막 갈 수가 없는데 오십 미터 앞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연의 일치라면 우연의 일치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잘 맡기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동행의 증거를 또 한번 확인했어요. 그것이 우리 삶의 어떤 증거가 아닐까요? 또 한 번 어려움이 있었어요. 음, 대전에서 지내고 평택으로 가서 평택대학교 말씀 전하는데, 수요일날 말씀 전하는데 여기 오셨던 신현수 박사하고 교수들이 뭐 양 목사님 오랜만에 만났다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같이 저녁 먹자고 초대를 했어요. 거기 초대를 받았는데 이제 식사를 하고 설교를 일곱 시 반에 해야 되는데, 그 전날 제가 이 탈북자들하고 그 모임에, 탈북자 모임에 가서 그분들이 정성스럽게 이게 음식을 준비해서 그날 화요일 날 야외 예배라고 나왔어요. 야외, 그냥 화요일 날 모이더라고. 한강변에 있는 그 여의도 어, 거기 공원에서 모이는데 그날 조금 날씨가 춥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들이 찰밥도 준비하고 김밥도 준비하고 뭐 맛있는 나물도 준비하고 <laughs> 와서 같이 먹었는데 제가 좀 체했나 봐요. 추운데 음식을 먹었어요. 그 수요일 날 저녁에 평택대 교수들하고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도저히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맛있는 보리굴비를 <laughs> 시켜줬는데 먹을 수가 없는 게 냄새가 역해가지고요. 그래서 내가 앉아있지 못하고 나왔어요. 나와서 좀 있다가 그 다음에 그 저를 초대한 제가 <laughs> 주빈인데 다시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앉았다가 또 뭐 이 막 속에서 이 여러분 알죠? 이 넘어오는 거. 그래서 다시 거기서 나왔어요. 나왔는데 제가 이게 실수를 한 거예요. 그런데 저는 토하는 것도 그렇게 많이 토해 본 적이 없어요. 이 막 피까지 토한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고통스럽게 했는데 저희 집사람이 와서 다 치우고 또 그 식당에 있는 종업원이 좀 도와줘서 그래도 추한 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잘 했고, 또 옷도 여벌을 가지고 와서 옷도 잘 입고, 그리고 그날 저녁에 평택대학교에서 참 은혜스럽게 말씀을 잘 전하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행할 때마다 느끼는 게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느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는 그런 기도의 은혜로 이렇게 여행을 잘 하고 와서 참 감사하고, 이번에도 너무나 많은 그런 경험을 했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증거를 체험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인격적인 하나님의 인격적인 도우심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추상적인 그런 신앙이 아니고 정말 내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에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이십일 세기에 오늘 이민사회를 살아가는 나에게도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있는 그 하나님을 꼭 만나야 돼요. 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증거를 확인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녹아들어야지, 그것이 내 심령에 녹아들지 아니하고 어느 제삼자에게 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내가 느껴지고 그것이 나에게 어떤 실제적인 어떤 능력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면 우리 신앙은 잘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역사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생활의 염려가 있지요. 생활을 위한 염려 때문에 말씀이 막히는 경우가 많아요. 예수님께서도 씨 뿌리는 비유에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씨를 뿌렸는데 가시덤불 위에 떨어져. 왜? 생활의 염려, 그런 것들이 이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게, 뿌리 내리지 못하게 하는 그런 요소다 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활의 염려를 주님께 맡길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내가 내일의 염려가 없겠는가, 그런 걱정하며 우리가 살아가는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무슨 말씀을 주시냐면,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받습니까? 아멘이 없네요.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받습니까? 네. 아멘 한 자에게 축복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사실 이게 굉장히 큰 문제예요.
지금 오늘은 내가 족한데 과연 내일 내 삶이 안정될 수 있을까? 평안할 수 있을까? 두렵거든요. 지금은 내가 건강해서 이민사회에서 이렇게 일하고 내가 삶에 필요한 재, 재화를 얻을 수 있는데 과연 내가 내일 그럴 수 있을까? 앞으로 일 년 후에 그럴 수 있을까? 그런 염려를 우리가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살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이 말씀을 사모하는 만큼 축복의 세계가 내게 열려지는 것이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얼마나 실제적인 생활에 신실하게 적용하여 지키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의 세계가 결정된다. 우리가 분명한 축복의 근원이 되어야 되는데 축복의 근원이 거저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신실하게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가에 따라서 축복의 근원이 우리가 되어지는 것이다. 주의 말씀을 잘 들을 때 은혜가 넘치고 생활에 활력이 있어요. 희망이 넘치고 감격이 있어요. 속죄의 눈물도 있고 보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들리지 않기 시작하면 영혼이 쇠약해지고 불평이 시작되는 거예요. 감사가 메마르고 비판자가 되기 시작합니다. 생활에 은혜가 없습니다. 삶의 문제를 자기 자신으로부터 시작해서 풀어나가려 하지 않아요. 나를 제외한 주위의 다른 사람들이 변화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들은 상황이 변화되어서 누리는 기쁨보다는 상황에 대처하는 믿음의 자세와 크리스찬의 가치관으로부터 오는 관점에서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크리스찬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늘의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두고 말하는 거예요. 다른 이들이 변화되지 않아도 그들을 탓하지 않아. 오히려 그들이 연약한 믿음에서 강건한 믿음으로 변화되기를 기도하며 기다리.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백성을 권면하는 내용이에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 이제 심판, 심판을 받는 지경에 놓이게 됐다. 그렇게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권면을 해 주셨지만 그 말씀을 듣지 않다가 결국에 멸망을 당하게 되었다는 거지요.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만 하는 그런 운명에 처하게 됐어요. 그런데도 그 심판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이 험악한 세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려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때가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가까이 계시는 때라고 권면을 해 주시는데도 그 절박한 순간에도 패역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영어로 뭐라 그래요? Substantially. 우리도 돈이라고 하는 우상을 섬기고 있지 않나, 않나요? 돈의 위력에 신앙의 양심을 파는 시대의 풍조에 우리가 일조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하나님 섬기는 것이 우선이라고 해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목사님, 먹고 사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잖아요. 엘리야 선지자 시대에 사르밧 과부의 기적의 말씀을 읽어도 그 말씀이 들려도 마음에 감동이 없어요. 그건 그냥 옛날 얘기다 생각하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나에게 감동을 주고 내 심령을 움직이는 그런 말씀이 돼야 되는데 그 말씀이 그렇게 들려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기근이 있었던 때에 먹을 것이 없어서 밀가루통에 가루 한 움큼 조금 남은 기름을 가지고 마지막으로 떡을 만들어 먹고 아들과 함께 죽고자 했던 사르밧의 과부가 엘리야 선지자에게 먼저 떡을 만들어 대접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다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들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줘도 듣지 못해요. 귀가 있어도 열린 심령이 되지 못하면 들을 수가 없어요. 엘리야 선지자에게 그녀가 떡을 대접한 후에 가루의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않았고 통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했다. 성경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기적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기적을 믿는 사람입니다. 죽은 사람 다시 사는 기적도 믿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믿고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믿는 사람들이다.
오늘 우리 삶이 어렵죠. 세상적이고 수적인 관점에서, 물량적인 관점에서 보면 어렵지요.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 절망하고 근심하고 걱정한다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내게 돈이 주어져야 신앙생활 할 겁니까? 더 근본적이고 우선적인 일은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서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우리 삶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많아요. 그것들이 우리를 구속하고 힘들게 해요. 인간관계의 문제도 많아요. 이용당하고 고통당하고 학대를 당하기도 합니다. 다른 이에게 말 못할 개인 사정 많습니다. 가슴에 쌓여있는 한을 풀어놓자면 끝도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기대와 소원을 따라서 살아주면 좋으련만 그렇지 않고 속썩인다. 다른 이들과 내 자신을 비교하면 초라하기 그지없어요. 그러나 그러한 삶 가운데도 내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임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인 것을 안다면 능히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여러분, 믿음은 도약이거든요. 믿음은 초월이거든요. 오늘 이러한 귀한 믿음의 능력을 소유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놀라운 능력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